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오, 여기까지 왔구나. 그렇다면 사천왕을 죽이고 왔다는 거겠지?
사천왕 모두 다 숨통을 끊어버리고 왔지.
알렉, 그 녀석은 곧 자식이 태어나지. 테오도르, 홀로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어. 미첼, 모든 월급을 전쟁 고아를 위해 썼지. 제인, 다음 주에 그만두고 결혼해서 행복하게 여생을 보낸다고 했지. 넌 그들의 인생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식, 어머니, 고아들, 곧 가족이 될 사람들의 인생을 망가뜨렸어. 그렇게까지 하면서 지켜야 하는 정의가 무엇이지?
어렸을 때 본 만화나 전대물에서는 우리 편이 정의의 편이었습니다. 악당들은 항상 부수고 약탈하고 나쁜 짓을 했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정의는 좋은 것이라는 인식이 박혔죠. 그리고 마음 한켠에는 정의의 용사에 대한 동경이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어른이 된 이후에 느낀 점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정의의 용사가 되기에는 너무 어려운 곳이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각자 자신만의 이유를 가지고 행동하기 때문에 누가 진짜 악당이고 정말 내가 정의의 편인지 맞는지도 헷갈리는 상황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의 이 사회에서 말하는 정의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한 해결책을 제시해보겠습니다. 비판과 토론은 환영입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11조 제1항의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상대적인 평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동일한 것은 동일하게 취급하되 차별이 있다면 그게 합리적인 것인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자, A와 B가 한 회사에 취직했어요. 그런데 A는 매일 출근해서 사무실에서 일하고 B는 단 한 번도 사무실에 나오지 않았어요. SNS에는 매번 해외여행을 간 사진이 올라오고요. 그리고 둘 다 월급을 300만원씩 받는데요. 진짜로 일을 안 하고요. 나온 정보만 가지고 얘기해보죠. 이건 같은 것이 같지 못한 경우입니다. 월급은 일을 해야 받는 것인데 이 둘은 같은 것은 같게가 적용되지 않죠. 그럼 이 둘을 비교해보죠. 둘 다 매일 출근해서 사무실에서 일해요. 그런데 C는 600만원을 받는데요. 왜 그러냐? A는 물건 판매를 담당하는데 C는 물건을 만든 사람이에요. 그래서 물건에 대한 비밀을 모두 알고 있죠. 그래서 사장은 회사가 돈을 버는데 C가 더 기여를 했다고 생각해서 A보다 C에게 월급을 더 주는 거예요. 이게 다른 것은 다르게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식과 다른 현상이 나타나곤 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상은 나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욕심이 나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살려놓아야만 이 시스템이 굴러가죠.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선택을 하는 것, 모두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많은 사람이 이익을 받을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이끌어내는 선택이 정의로울 확률이 높죠. 하지만 여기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개인이 이익이라고 느끼는 기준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돈, 쾌락, 명예, 사상, 건강 너무 다양하죠. 그 어떤 선택이라도 불만족은 무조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편가르기입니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에서 최대 다수는 우리 편의 최대 다수입니다. 다른 편은 죽든 피해를 입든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정당, 이념 갈등, 지역 갈등, 남녀 갈등, 계층 갈등 너무 많죠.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바로 자신의 해석에 따라 정의로운 선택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돈이라는 이익을 위해 우리 편에게 도움이 되는 판단을 내린 거죠.
인간은 인간이라는 이유로 존중받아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존엄성을 보장하기 위해 인권을 보장하며 사유재산제, 경제활동의 자유를 보장하고 민주선거 원칙을 보장하며 사회보장제도를 실행하고 있죠. 출근하고 엉덩이 빠따 한 대 맞으면 50만 원을 준다면? 이건 정의로운 건가요? 물론 남들이 때려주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다고 맞겠지만 저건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는 행동이죠. 고로 정의롭지 못합니다. 하지만 현재 이 나라에서는 존엄성보다 더 중요한 다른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직업에는 귀천이 있습니다. 다만 인간에는 귀천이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업으로 인간을 판단합니다. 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간에 대한 판단 이전에 돈으로 판단합니다. 그 사람이 그 돈을 벌기 위해 들였던 노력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집, 차, 그 외의 결과적인 것들로 성급하게 판단하고 있죠. 정리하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서의 정의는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판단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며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르게 판단하기와 최대 다수에서 자의적인 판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에 입각한 해결책을 제시하자면 모든 것에 왜라는 생각을 계속해보세요. 끊임없이 왜라는 질문을 던지는 행동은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대상은 내가 될 수도 남이 될 수도 이 세상 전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유튜브를 보세요? 왜 일하시죠? 왜 기부를 하시죠? 왜 여행을 가고 왜 저 사람을 미워하며 왜 저걸 부러워하시죠? 결국 그 이유가 자신의 욕심 때문이라면 그건 자기 합리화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만약 끊임없는 왜를 통해 나온 결론이 자기 합리화든 아니든 일부에게만 좋은 결과를 낳는다면 그건 정의롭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자신의 말과 행동에 한번 깊은 사유를 통해 필터를 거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내 말과 행동에 책임지면 됩니다. 한번 필터를 거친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한 책임을 겸허히 지면 됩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과정에서는 비겁하고 정직하지 못한 모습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이 있으면 사과를 하고 받을 벌이 있으면 받고 자신의 것이 잘못되었다면 수정하면 됩니다. 그걸 하지 않는다? 개인의 욕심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욕구와 여러분들의 존엄성을 연결하지 마세요. 일단 내 스스로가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욕구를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 스스로에 대해 아는 거죠. 그리고 그 욕구를 채우기 위해 무엇인가를 하실 텐데 그때 존엄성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현대사회에서 돈이 무시할 수 없는 가치니까 돈으로 예시를 들어드리면 돈에 양심을 파는 행동, 돈에 굴복하는 모습, 이런 건 정의롭지 못합니다. 정의가 밥을 먹여주지 않습니다. 정의가 여러분들의 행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필요합니다. 우리는 혼자서는 모든 것을 못해요. 핸드폰, 치킨, 커피, 웹툰 모두 나 위에 누군가의 손길이 닿은 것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누리는 것들을 계속 누리며 새로운 것들이 나오면 그것들을 즐기며 인생을 살기 위해선 우리는 정의로워야 합니다. 정의로운 사회여야만 이 시스템이 유지되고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그들과 함께 이 시대를 함께 살아가는 동기들입니다. 동기들을 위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하거나 비판을 하는 경우 논점 일탈 오류와 인신공격의 오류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